할렐루야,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유월 이십구일 화요일입니다. 함께 잠언 삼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삼십일 장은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왕에게 준 잠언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왕이 된 르무엘이 훗날에 모아놓은 글입니다. 이 절에 보면 세 번이나 내 아들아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볼 때 어머니가 자식을 향해서 간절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는 교훈의 말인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같은 절에 보시면 어머니는 왕에게 세 번이나 내가 무엇을 말하랴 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교훈, 인생에서 꼭 잊지 말아야 될 교훈, 왕이 되면 반드시 지켜야 될 교훈을 어머니가 자식에게 주며 호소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머니의 첫 번째 교훈은 힘을 여자에게 쓰지 말라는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많은 첩을 두었습니다. 솔로몬 같은 경우에도 무려 천 명의 첩과 왕비를 두었습니다. 많은 경우에는 정략적인 목적으로 많은 여자를 두었고 어떤 경우에는 성적인 방종으로 많은 여자를 두었습니다. 이러한 그릇된 관행들을 왕들은 하고 있었는데 이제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이러한 과거의 관행을 따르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많은 나라들이 여자 때문에 멸망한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여자 문제는 자신을 파괴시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시킵니다. 또한 인간 간의 관계를 파괴시킵니다. 무엇보다도 왕은 판단력이 중요한데 이러한 여자 문제 때문에 왕이 종종 판단력이 흐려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왕의 어머니는 왕이 된 아들에게 여자를 많이 두지 말고 여자에게 힘을 쓰지 말라고 강력하게 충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어머니의 교훈은 술을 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머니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는 것이 왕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다고 여러 번 권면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과음으로 인해 왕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판단력을 흐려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어머니는 술은 꼭 필요한 사람에게 주고 왕은 술에 취하지 말라고 누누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어머니의 교훈은 공의로 재판하여 약자의 대변인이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 못하는 자, 고독한 자, 곤고한 자, 궁핍한 자, 이런 사회적 약자들의 대변인이 되라고 왕을 권면합니다. 이런 사회적 약자들은 사회적으로 보장을 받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므로 왕이 섬세함을 가지고 그런 약자들을 위해서 노력하고 공정한 판단을 하라고 여러 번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왕에게 준 교훈은 우리에게도 유효합니다. 경제적으로 부유해지고 권력을 가질수록 많은 유혹거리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방탕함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분별력과 깨어있음이 꼭 요구됩니다. 사랑하는 교우분들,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열정과 힘을 헛된 것에 쓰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또한 이 땅의 정치인들이 오늘 말씀처럼 방탕함과 권력의 방종에 빠지지 않고 정말 깨어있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선한 청지기가 되도록 중보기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왕에게 준 교훈처럼 저희들 먼저 세상의 방탕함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옵시고, 또한 이 땅의 정치인들도 깨어서 기도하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경건한 또 신실한 정치인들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교우분들 오늘도 믿음으로 깨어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